쌍용 렉스턴은 2001년 처음 출시된 이후 지속적인 진화를 거듭하며 전세계 SUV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자로 자리 잡은 중형 SUV입니다. 견고한 구조, 고급스러운 스타일, 합리적인 가격을 바탕으로 고급 모델들과 경쟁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가족 친화적이면서도 모험에 적합한 차량을 찾는 이들에게 특히 매력적입니다. Body on frame 방식의 섀시로 제작된 렉스턴은 뛰어난 내구성과 오프로드 주행 능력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도시 내 편안한 주행과 거친 지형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최신 렉스턴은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 LED 헤드램프, 날렵한 차체 라인, 높은 지상고 등 강인하고 자신감 넘치는 외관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보통 2.2리터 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시장 및 트림에 따라 6단 수동 또는 첨단 8단 자동 변속기와 매칭되어 약 200마력의 출력과 강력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주행 조건에서 부드러운 가속력, 우수한 견인 능력, 장거리 및 일상 주행에 적합한 연비 효율을 실현합니다. 실내는 많은 이들이 예상외로 놀랄 만큼 고급스러우며 유럽산 고급 SUV와 견줄 수 있을 정도입니다. 가죽 시트, 통풍 및 열선 기능, ambient light, 대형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디지털 계기판, dual zone 에어컨, 최대 7인까지 탑승 가능한 넓은 공간 등 다양한 편의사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고급 소재와 세련된 인테리어 디자인 덕분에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쾌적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넓은 적재 공간과 폴딩 가능한 뒷좌석으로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안전사양도 충실하게 탑재되어 있으며 에어백 다수, 전자식 주행 안정 제어, 경사로 감속장치, 차선 이탈 경고, 전후방 주차 센서, 후방 카메라, 사각지대 모니터링, 상위 트림에는 고급 운전자 보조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렉스턴의 사륜 구동 시스템은 눈길, 진흙길, 모래 등 다양한 도로 조건에 최적화된 주행 모드를 제공해 야외 활동을 즐기거나 기후가 험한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정교하게 조율된 서스펜션 시스템은 도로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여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며 핸들링은 가볍지만 반응성이 좋아 좁은 도시 도로나 구불구불한 시골길에서도 자신감 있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현재 KG 모빌리티 산하에 있는 쌍용자동차는 전반적인 품질, 신뢰성, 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으며 렉스턴은 일본 및 서구 SUV 브랜드와 경쟁할 수 있는 진정한 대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고급 사양과 성능에도 불구하고 렉스턴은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며 SUV 시장에서 가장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유지비용도 낮은 편이고 연비도 준수해 가족 단위나 법인 고객들에게도 인기가 많습니다. 렉스턴은 영국, 인도, 호주, 유럽 일부 시장에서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으며 튼튼한 내구성과 편의 중심의 기능들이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렉스턴은 고급스러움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신뢰할 수 있는 다용도 차량으로 자리 잡았으며 다양한 용도에 적합한 강인함과 세련됨의 조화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의 피드백에 귀 기울이며 기술, 디자인, 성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해온 쌍용의 노력이 반영된 모델이며 변화하는 SUV 시장에서 자신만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브랜드의 고급 가격을 지불하지 않고도 스타일리시하고 잘 갖춰진 차량을 원하는 이들에게 렉스턴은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됩니다.